예, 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2002년도에 대회 참가하고 기록 등하고 그 당시 훈련을 어떻게 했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2002년도는 제가 2시간 27분까지 뛰던 시절입니다. 한번 보시겠습니다. 제가 엑셀로 다 정리해 놓은 게 있거든요. 예, 보시겠습니다. 2002년도는 제가 남양주 야간 저녁에 뛰는 게 있어요. 밤 12시에 뛰는 거. 1월 1일 날 뛰는데 1시간 16분 30초 뛰네요. 1등 했습니다. 그 당시에 눈도 많이 오고 그랬었는데 남양주. 그리고 이제 1월 달에 한 4주 간격 되네요. 5km 뛰어가지고 16분 16초 뛰었습니다. 그때 이제 운동 들어와가지고 이제 그 종섭이 박종섭 형님하고 같이 이제 하다가 운동장에서 제가 넘어졌거든요. 그때 비가 좀 와가지고. 그러니까 제가 청년부 1등, 장년부 1등은 아마 박종섭 그 형님이 아마 1등 하셨습니다. 그리고 이제 3월 17일, 2월 달에는 대회 안 나갔습니다. 3월 17일 날 2시간 43분 20초 뛰었네요. 10등 했습니다. 예. 요때가 풀코스 15번을 뛰었었고, 그리고 이제 7일이니까 3주 뒤에 제1회 합천 마라톤을 했었거든요. 요때가 이제 3주 지나고 요때 1시간 12분 때가 1등 했습니다. 전체 1등 했습니다. 그때 상금도 70만원이었고, 제가 4주를 강조하는 이유가 요때 요 전주 군산 때는 날씨도 조금 기온도 높고 바람 많이 불었어요. 제가 그때 2등이 45분 나왔거든요. 예, 아마 그때 심재덕 씨도 아마 3시간 안에 못 돌았어요. 전년도 2001년도 우승자였는데 못 돌았습니다. 2001년도에 내가 이 전주 군산 벚꽃 마라톤 제가 3등 했었거든요. 풀코스. 예, 딱 4주 만에 뛰었어요. 요때 뛸 때 한 3주차 때 내가 180분짜리랑 이런 훈련을 했습니다. 예, 전주 군산 때 그때 시간주 훈련하고 했고, 저는 겨울철에 2001년도도 보면은 11월 달에 보면은 벌써 뭐 1시간 8분, 예, 8분 뛰어가지고 하프 1등, 홍성가가 1등 했죠. 그리고 전부 다 1등입니다. 그리고 이제 동아 경주 풀 뛰고, 요 간격 보면 한 좀 2주, 전부 다 1주, 뭐, 그 2주, 문화일보가 풀코스가 있거든, 풀코스. 예, 그 전에 또 대구 마라톤 1시간 6분 뛰었어요. 제가 한 20km 정도 됩니다. 1등. 충주 가가지고 9월 달에 풀코스 뛰고, 예, 그렇습니다. 6월 달에 2001년도입니다. 이거는, 1시간 9분 뛰어가지고 하프 1등하고 5월 달에 보면 2주 간격, 이거는 또 여름철에 저는 대체로 뭐 7, 8월 달에 대회 안 나갔는데 그때는 이제 10km 한번 나갔어요. 33분 24초 뛰고. 보통 저는 이제 풀코스를 이제 연습 삼아 뛰거든요. 연습 삼아 요 뛰면 한번 퍼져요. 퍼지고 이제 하프로 잡고 그 다음에 풀 뛰면서 이때도 이제 거리주 형태 10월 달이잖아요. 그 내가 목표로 하는 대회는 28일이니까 딱 3주 간격이잖아요. 그 전에 이제 풀 뛰기 전에 일주일 전에 제가 하프를 뛰었어요. 야, 좀 무리죠. 좀 솔직히. 그 1시간 7분 뛰고 이제 풀 뛰고 난 다음에 2주 뒤에 하프 뛰가 1시간 8분. 그리고 2주 정도 지났네. 또 풀코스. 아, 이 하프 풀 하프 풀 이래 뛰니까 데미지를 받더라고요. 또 다대현 가가지고 10km 뛰고 1등하고 그랬습니다. 그럼 2002년도에 같은 경우에는 제가 4월 7일, 14일, 20일 거의 일주일 간격대로 계속 뛰었잖아요. 지금 보면은 전신에 뭐 1시간 9분도 뛰고 포항 뛰고, 이때는 보면은 하프를 계속 뛸 때는 훈련 자체가 그 60분 회복주면 회복주. 이때 언제냐 경향신문 가가지고도 내가 1시간 10분 11초 뛰어가지고 5월달에 요때도 일주일 간격, 아, 정강이 아프더라고. 그때는 아식스 같은 경우 그 미청 얇은 거 신고 뛰거든요. 그래 놓으니까 아파요. 그리고 이제 히로시마 국제산악 그때 3등 했거든. 18.5. 그때 1시간 39분 뛰고. 그리고 6, 7, 8 회사 입사했었거든요. 6월달에. 그리고 이제 2002년 10월 27일 날 1시간 2시간 27분 뛰어가지고 1등하고 일주일 뒤에 와 창원 통일 가가지고 <laughs> 1시간 7분 뛰었습니다. 1등하고. 2002년도 이런 식으로 뛰고 대회를 안 뛰었잖아요. 안 뛰고 한번 뛰니까 이게 잘 뛰지는 거예요. 그때 제가 9월 달부터 시간주 훈련했었거든요. 요 당시 그때 시간주 그때 설명한 것처럼 100분, 120분 9월 달부터 했어요. 8월 하순 9월 달부터 해가지고 막 집중을 한 겁니다. 대회 안 나갔습니다. 예, 대회를 자주 나가게 되면은 몸이 처지게 됩니다. 제가 하프 풀코스 뛰고 일주일 만에 하프 뛰는데 그때 형량이 형님하고 같이 뛰었거든요. 아, 죽겠더라고. <laughs> 일주일 만에 또 뛰려고 하니까. 예, 좀 데미지가 있어요. 이때도 보면은 제가 풀을 뭐 타켓을 뛰는 게 아니고 하프 뛰면서 풀을 이제 훈련 삼아 뛰는데, 여기 보면 동아 때는 2시간 43분 뛰잖아요. 그 전에는 보면 벌써 5km는 하프 뭐 부상해봤자 이 당시엔 2002년도에는 1년에 풀코스 뭐 한 서너 번밖에 안 뜁니다. 서너 번, 네 번. 많이 뛰면 한 5번, 네 번. 진짜 많이 뛰면 1년에 6번 정도밖에 안 뛰던 시절입니다. 그리고 뭐 도민체전 가가지고 또 33분, 뭐 5km 뛰고 그 다음날 또 뛰고, 뭐 제가 이제 5km 뛰니까 이제 뭐 그냥 뭐라 해야 되노. <laughs> 다른 사람들은 다 피해가죠. 그냥 서서히 서서히 뛰는 기고 그렇습니다. 그 뭐 대체로 뭐 하프 뛰면 9분 12분 좀 일주일 간격. 아, 이거 데미지 있어요. 풀 뛰고 일주일 만에 하프 뛰고. <laughs> 2003년도도 보면은 제가 한 넉 달 만에, 한 4, 5개월 만에 그 동아 서울 뛰었거든. 풀코스 2시간 26분 뛰고, 한 달 보름 만에 또 산청 가가지고 8분 뛰고, 이때 스피드 훈련 좀 많이 했어요. 2003년도는 제가 서울 동아 가가지고 26분 뛰고 2등하고, 산청 가가 1시간 8분 뛰고, 예. 그 다음에 대구 북구 요 보면 2주 간격 많이 안 뛰었어요. 보면 2주 만에 매일 뛰고, 보면 광주 가가지고, 아, 그때 동길이와 같이 뛰었는데 8분 20, 8분 12초 뛰었네. 그때 몸 좋았었는데 그때 동길이가 7분 55초 뛰고 17초 차이 났네. 17초 그때. 그리고 이제 천안 가가지고 하프 1시간 12분, 보은 가가지고 또 7분 뛰고, 정읍 가가지고 또 7분 뛰고. 이거는 김은수한테 졌는가 엘리트 선수한테 졌나 그렇습니다. 2등 할 때. 그리고 이제 의정부 가가지고 10분. 요 보면은 뭐 일주일 정도 많이 뛰었어요. 이때 중앙일보 가가 2시간 29분 뛰었거든요. 보면은 9월달 같은 경우는 많이 뛰었잖아요. 일주일 간격마다 일주일, 2주일만 간 풀 하프를 그냥 뛰었잖아요. 풀 2시간 34분. 그 다음 주 뛰어가지고 하프 하진포가 1시간 7분 뛰고. 이게 데미지 받습니다. 데미지 받을 수밖에 없어요. 풀 하프 뛰면. 예, 제가 하는 게 한 4주 정도는 크게 데미지를 안 받는데 1주, 2주 막 이래 연속 타니까 하프 같은 거 이런 풀코스 뛰는데 데미지 받더라고. 반호점 딱 돌아오니까 힘이 없더라고. 와, 그래가지고 너무 대회를 너무 많이 뛰었어요. 2004는 그때 햄스트링 와가지고 부상 입어가지고 2시간 36분 뛰어 13등하고, 그리고 이제 4주 뒤에 이제 정구산 가가지고 또 우승하고 그랬습니다. 2002년도 3년도에는 그 인터벌 훈련도 간격이 짧으면은 그렇게 안 하는데 간격이 좀 길잖아요. 2주 3주 정도 대회를 뛰게 되면은 인터벌 훈련을 했어요. 2000 같은 거 많이 했습니다. 2000 같은 거, 1000m 같은 거 이런 거 많이 하고, 2002년도 같은 경우에는 대회를 매주 매주 나가잖아요. 그러면 회복주 60분 조깅밖에 안 합니다. 그리고 저 같은 경우는 특별히 거리주를 안 뛰고 시합 가가지고 아까처럼 보면은 풀코스를 뛰어버리는 거예요. 그냥 2시간 53분. 그게 훈련인 거예요. 내가 생각하는 거는 예를 들어 가지고 뭐 한 9월 달부터 뛰잖아요.
여기 보면 충주 가가지고 53분 뛰었잖아요. 9월 7일 날. 그리고 2시간 33분은 가을에 내가 베스트 기록이에요. 그러면 20분 정도 차이 나잖아요. 이 간격이 거의 한 8주 정도 됩니다. 그러니까 그 전에 또 3주 전에 또 풀코스 하면 한번 뛰잖아요. 베스트를 안 뛰어요. 그냥 연습 삼아 뛰는 겁니다. 베스트 그 댓글 중에 뭐 2주 만에 풀 245 목표를 하시는 분이 뭐 180분 중 연습장, 아, 그거 데미지 받습니다. 2주는 짧아요. 최소한 한 3주 정도 데미지 받아요. 저 그때 이때가 할 때가 나이가 30살이었어요. 30살. 2001년도에 예, 봤습니다. 이런 식으로 풀코스를 중간중간에 보면 한 3, 4주 간격을 이어가면서 내가 목표로 하는 거. 요때 9월달 때보다 요때 언제냐, 동아 경주할 때는 기온이 좀 차잖아요. 그러면 베스트 나옵니다. 그리고 4주 뒤에 그때 대구 마라톤 클럽 있었는데 그때 꽃다발 하원하고 다 준비했다가 내가 이거 3등 했어요. 아, 반은 좀 돌고 가니까 못 뛰겠더라고. 이 풀 하프 자꾸 뛰면은 몸이 축납니다. 안 됩니다. 와, 내가 천하장사도 아니고 뛰보이 그렇더라고요. 거의. 아무튼 요 간격을 적절하게 4주나 3주 간격을 두고 풀코스 스케줄 잡으면 됩니다.